작년에 이렇게 종자를 작년 초에 이렇게 이제 뿌려가지고 중순에 뿌렸죠. 좀 늦어가지고 그 중에서 서바이벌 한 애들인데요. 근데 여기 이렇게 보시면 이게 지금 일반적인 지금 장미들의 잎의 크기가 이렇게 되고, 여기는 지금 이게 좀 작잖아요. 이게 이제 분화용으로 해가지고 이게 적절할 것 같은데, 그리고 이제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색깔도 굉장히 좀 특이하잖아요. 이제 어둡지 않고 밝아가지고 굉장히 밝고 좋은데, 단지 이제 좀 아쉬운 것은 지금 이제 여기 보면은 그 병이, 흰가루병이 지금 좀 와 있잖아요. 이게 지금 요 옆에 이렇게 와 있는 지금 요 흰가루병보다는 훨씬 덜하긴 한데, 그러더라도 이게 지금 흰가루병이 와서 그게 지금 조금 마음에 걸리는데, 일단은 지금 이 친구를 예비 선발을 지금 해 마음속으로는 둔 상태입니다. 분화용으로. 그래서 이제 한번 지켜보고, 굉장히 지금 미니종이어 가지고 한번 보고, 그리고 이제 상황을, 그리고 이제 지금 내부 그 실내에서는 이게 흰가루병이 이제 문제가 되는데, 사실 실외에서는 이게 이제 그 흰가루병이 그렇게 문제되지 않는 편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한번 밖에서 이제 이거 이제 번식해서 키워보고, 그리고 이제 이것을 한번 그 상황 파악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. 그리고 또 이제 관심 가져지는 것이, 그리고 이제 이 친구 같은 경우 지금 이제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게 꽃이 물론 이제 그 겨울이어서 지금 이런 모양이 나왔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, 암술은 이제 있긴 한데 이게 이제 꽃이 이제 기형화되어 있어요. 이게 이제 다음번 꽃도 지금 이런 식으로 나올지 이제 한번 기대를 한번 해 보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제 어떻게 하기로 했냐면은, 지금 이제 이렇게 된 친구들의 경우는 이제 여기에다가 이렇게 나무젓가락을 하나 꼽아 주기로 했어요. 그래서 이제 이렇게 나무젓가락을 하나 꼽아 주면은, 그러면은 이제 일단은 선발이 하나 되는 걸로. 원래 지금 저렇게 이제 노란 거 막대를, 플라스틱 막대를 갖다 이제 꼽아 줬었는데, 지금 이제 저것도 지금 그때 이제 꽃이 굉장히 예뻐 가지고 선발을 좀 해 놓은 상태죠. 그래서 지금 이 친구 한번 기대를 한번 이제 그 다음 꽃 보고, 그래가지고 이제 그 다음 꽃도 혹시 그 정도 나오는지 한번 볼까 합니다. 그리고 이제 이 친구 같은 경우는 그때 이제 제가 그거네, 이렇게 뭐죠? 지금 번식을 하려고 지금 휘무지를 해 놓은 상태인데요. 이렇게 해가지고 이건 지금 약간 장난치듯이 해놓은 건데, 줄기가 옆에 하나 길게 나왔잖아요. 그래서 옆에다가 빈 화분을 갖다 놓고, 그리고 이제 묻어놨어요. 그렇게 해서 이게 이제 이것만으로 따로 이렇게 굳이 이제 번식을 다른 방법으로 안 하고 이제 이런 방법으로도 할 수 있을 것 같아 가지고 이제 이런 방법을 이용을 해 봤습니다. 그래서 된다면은 이제 삽목 방법을 이용 안 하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휘무지 방법을 이용을 해 가지고, 그래 가지고 지금 이렇게 돼 있죠. 이게 연결이 이렇게 돼 있죠. 그래서 휘무지 방법을 이용을 해 가지고 이렇게 번식하는 방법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전체적으로. 그렇게 이제 삽목하고 이렇게 하면은 그러긴 하는데 한번 이것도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이상 오늘 장미 육종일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